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 인천시당은 전국 시도 단위 중 유일하게 후보 단일화에 성공했죠. 양당은 이번 선거에서 야권 단일 후보 명칭을 사용하기로 했는데요. 하지만 국민의당은 제이 야당이 빠진 야권 단일 후보는 대표성이 없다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 인천시당은 지난 이십삼 일 선거 연대에 합의했습니다. 인천 지역 열세 개 선거구 중 더민주당이 열한 곳, 정의당이 두 곳에 후보를 내기로 합의한 겁니다. 이번 총선에서 양당은 야권 단일 후보로 선거를 치를 방침입니다.
명칭은 아마 이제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정의당 야권단일후보 이렇게 될 거고요.
정의당.
아, 근데 아마 선거하니까 아, 야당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야권 단일 후보 명칭 사용을 두고 첨예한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권 단일후보라고 선거 판단에 혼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국민의당은 기자회견을 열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원내 교섭단체를 구성한 제이 야당이 빠진 야권 단일 후보는 대표성이 없다고 질타했습니다.
야권 단일후보를 쓴다는 것은 했지만은 새누리당의 원내 교섭단체인 제이 야당이 빠진 그런 단일화가 어떻게 해서 야권 음, 단일화라고 어, 표현할 수 있는지 저희로서는 강력한 항의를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명칭 사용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기자회견 뒤 더불어민주당도 즉각 반격에 나섰습니다. 이미 야권 단일 후보 명칭을 사용할 수 있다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유권 해석을 받아놓은 상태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야권 단일 후보 논의에 불참하더니 명칭으로 딴죽을 걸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확실하게 이제 중, 중선위에 질의를 해서 공문을 받아놓은 상태고, 그래서 야권 단일 후보의 명칭을 사용할 수 있는 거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명칭 사용을 두고 벌이는 치열한 공방만큼 국민의당이 참여하는 야권연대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금이라도 국민의당은 진정성 있는 헌신의 자세로 야권연대를 수용하라고 주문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당은 더불어민주당이 패권 정당의 모습을 보이는 한 야권연대는 불가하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형구입니다.